아이고, 진돌이 앉아보세요. 빗질 다 했죠? 그치, 또 물은 누가 물을 또 주고 가셨던데 추가로 다시 깨끗하게 해주고 밥 꽉 채우고 그 다음에 진돌이 간식 하나 주고 앉아볼까? 어디 있어? 아, 앉아야지. 아이고 잘해. 우후. 진순이도, 아니 진순이 앉아봐. 저기 나무에다가 누가 묶어놓은 건지 아니면 본인이 한 건지 완전히 묶여 있어가지고 난리도 아니었네요. 이제 풀어줬어요. 열심히 이렇게 줄을 빼갖고 다시 돌돌 말려져 있던 거 빼내고, 알았어 진순아. 그래서 다시 끼웠고요. 그래서 제대로 먹지도 못했을 것 같고, 진순이도 빗질하고 눈곱 다 떼고 앉아보세요. 아이고 예뻐. 물도 새로 주고 밥도 꽉 채우고, 자 진순이도 먹고 하나 남았어요. 진돌이 앉으세요. 예. 진순이도, 진순이 또 먹어. 또 먹어. 안녕.